자, 요거는 듣고 이제 쓰시는 거야. 약수 관련 내용을 좀 알아봅시다. 주제가 뭐냐면 약수의 개수, 그 다음에 약수의 총합, 그 다음에 특정 조건, 요 정도.
100보다 못하다.
약수 동네에서는 요 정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자, 생각해보자. 72의 약수를 생각해보세요. 중학교 1학년 때 약수의 개수를 이미 구할 줄 알아. 소인수 분해를 하잖아. 요딴 식으로 소인수 분해를 배우셨을 거야. 이렇게 소수로 계속 나눠가는 거지. 1 나올 때까지. 72는 2가 3번에 3 2번이야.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나면 중학교 1학년 때 학교에서 어떻게 가르쳐 주냐면 더하기 1하고 더하기 1 해가지고 곱하면 약수의 개수야. 12개. 중학교 1학년 때는 요 정도 배워. 중학교 1학년 때는.
배웠었어요.
생각나지. 생각나야 돼, 이거는. 그래서 약수의 개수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원리를 알아야 돼, 원리. 다른 문제들에 이제 대처하려면. 자, 왜 12개가 나오는지 이제 알아보자. 2의 세제곱이 얼마니?
8, 5,
8이잖아. 8을 약수 불러봐.
1,
1, 2,
1, 4, 8, 4, 8,
4, 8 이렇게 썼어. 이건 9란 말이야. 9의 약수는 1, 3, 9잖아. 1, 3, 9. 자, 곱하기야. 여기 1, 2, 2의 제곱, 2의 세제곱. 물론 4, 8 이렇게 써도 돼. 여기 3. 3 곱하기 2라고만 쓸게. 6이라고 안 쓸게. 3 곱하기 2의 제곱, 3 곱하기 2의 세제곱. 맨 밑에 3의 제곱, 3의 제곱 곱하기 2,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, 3의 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. 여기가 바로 약수란 말이야. 몇 개니? 12개잖아.
더하기 1 했던 이유가 8의 약수가 4개라서 그랬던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. 1까지 보면 하나 더 해줘야 되거든. 3의 제곱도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. 2의 세제곱에서 끝났으니까 2의 세제곱, 2의 제곱, 2의 1제곱, 그 다음에 1, 4개. 3의 제곱에서 끝났거든? 그러니까 3의 제곱, 3의 1제곱, 그 밑에 1, 3개. 그래서 그걸 조합하면, 곱하면 12개라서 중학교 1학년 때는 거기까지만 배우는 거고, 약수를 구성해보자 하면 이렇게 12개. 12개. 특정 조건부터 먼저 해보자. 자, 이 중에서, 이 12개 중에서 3의 배수는 몇 개나 있을까? 3이 섞여 있으면 무조건 3의 배수잖아. 그러니까 요 라인이지. 8개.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2의 배수는 몇 개야? 2가 섞여 있으면 다 되는 거잖아. 이만큼이잖아. 그러니까 총 12개에서 3개를 빼도 되는 거고 9가지. 이런 식으로 되지. 마지막으로 약수의 총합. 다 더하면 얼마냐 이거잖아. 물론 72의 약수는 일일이 구해서 다 더해도 괜찮긴 해. 네, 방법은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아씨, 괜히 썼네 여기다가. 자, 요 가로를 더할게. 1 더하기 2 더하기 제곱 더하기 세제곱. 이걸 다 더할 건데 이렇게 더해보자고. 가로끼리. 자, 두 번째 가로는 더할 건데 3으로 묶어버리면 이거야. 맞지? 2층. 자, 맨 마지막 층. 이거 더할 건데 3의 제곱으로 일단 묶어봐. 그럼 또 이렇게 돼. 그럼 여기도 괄호를 쳐줬다면 다시 이걸로 묶어. 그럼 남는 거 이거 덜어냈으니까 1, 여기 덜어냈으니까 3, 여기 덜어냈으니까 3의 제곱. 이게 약수의 총합인 거야. 계산하면 8, 10, 15 곱하기 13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니까 약수를 다 더하세요 하면 일단 기본빵으로 약수 개념은 소인수분해까지는 가셔야 돼. 자, 더하세요 하면 2의 세제곱이니까 2의 3제곱, 2의 제곱, 2, 그 밑에 1 묶어주시고 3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, 그 밑에 3, 그 밑에 1 묶은 다음에 곱하면 되는 거야. 약수의 총합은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. 약수 관련은 요거는 반드시 알아둬야 돼. 세 개는.
개수는 이미 중학교 1학년 때 했으니까 총합 그리고 특정 조건에서 발동되는 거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쓸 거 써보시고.